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Millimer입니다. 미녀와 순정남 34회가 방송됐습니다. 오늘은 35회 예고 영상을 바탕으로 다음 회 이야기를 추측해 볼까 합니다. 다음 회에서는 시위 현장에서의 돌발 상황과 애교와 상구에 대한 스토리, 그리고 진택의 심경 변화에 따른 이야기가 관건이 될 것 같은데요. 물론 제 개인적인 상상에 기반한 이야기라 본 방송과는 다를 수 있습니다. 이번 주말 드라마 미녀와 순정남은 다른 드라마와 달리 스피드 있는 전개와 우리의 예상이 빗나가는 내용이 많은데요. 지난해 장수연이 쓰러져 병원에 갔을 때 대부분의 시청자들은 장수연이 뭔가 지병이 있는 걸로 나올 거라고 예상했죠. 그래서 장기 이식이나 이런 걸로 필승과 연결되거나 진택의 용서 장면이 자연스럽게 이어질 걸로 예상했지만 의외로 쓰러졌는데 별거 없이 금방 병원에서 퇴원했죠. 그리고 수연이 의식이 없다고 필승이 진택에게 전화했을 때 대부분의 시청자들은 자상하고 착한 남편이니 올 걸로 예상했지만 진택은 그 여자는 이제 나랑 상관없는 여자라면서 냉정하게 반응했죠. 이 부분도 사실 좀 공감이 안 되는 장면이었습니다. 아무리 화가 나지만 지금 아내가 의식이 없다는데 오지 않을 남편이 있을까요? 지난 34회 엔딩에서 지영을 비롯한 장미의 집 드라마 모든 배우와 스태프들은 필승의 부당한 해고에 항의하며 회사 앞에서 시위를 벌였고, 공진단 역시 이에 맞서 경호원들을 시켜 이들을 진압하려고 하는데요. 이 과정에서 하필 지영이 진압 경호원들에 의해 다치는 돌발 상황이 발생합니다. 지영이 넘어지는 순간을 보게 된 두 남자가 동시에 지영씨! 라고 부르며 놀라는 모습이 비춰지면서 끝났습니다. 이렇게 지영이 넘어지는 장면을 엔딩씬으로 잡은 의도가 있겠죠. 넘어지면서 지영은 갑자기 과거 기억이 떠오른다든지 아니면 머리를 크게 다쳐 병원에 입원한다든지 하는 급반전 이야기가 나올 걸로 예상됩니다. 지영이 병원으로 간다면 공진단이 자신이 남자친구이니 보호자라고 우기겠죠. 이 과정에서 옥신각신하다가 필승은 5억 때문에 또 백미자가 지영을 공진단에게 억지로 떠넘겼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이번에는 필승이 그 5억을 대신 갚아줌으로써 지영을 되찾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영을 공진단으로부터 분리시키고 공진단을 나락으로 보내려면 필리핀으로 도주한 그 스폰남이 빨리 와서 양심 고백을 해야 할 텐데요. 그 스폰남이 대역 배우라고 했으니 언젠가 이 바닥으로 다시 올 거고, 필승이 아마 만나거나 소식을 듣고 찾아내 꼭 설득할 거라 예상됩니다. 한편 명동을 통해 필승의 상황을 들은 선영과 현철은 깜짝 놀랍니다. 두 사람은 시위 현장을 보면서 내 잘난 아들이 바닥에 앉아 시위하는 모습을 보고 억장이 무너집니다. 선영은 말리지만 현철은 그 분을 참을 수 없어 직접 진택을 만나러 가는데요. 우리 필승이가 뭐 잘못했습니까? 왜 우리 필승이가 고통받아야 합니까? 라고 항의합니다. 지금까지 고현철은 별 비중이 없는 밋밋한 역할이었는데요. 다음 회에는 현철이 진정한 아빠로서 아들을 위해 용감하게 나서는 대활약 장면을 보일 듯합니다. 그렇지만 진택의 마음을 돌리진 못할 것 같습니다. 현철에 이어 수연 또한 다시 진택을 찾아가 애원해보지만 진택은 마음을 돌리긴커녕 오히려 고고엔터를 폐업시킬 거라고 엄포를 놓습니다. 진택은 이렇게라도 그 분풀이를 하고 싶은 거겠죠. 그런데 제 생각엔 이 시점에서 진택의 마음을 돌릴 인물은 마리밖에 없을 듯합니다. 필승의 딱한 사정을 들은 마리는 진택을 찾아와 울며 불며 아빠 매일 나 걱정하잖아. 그런데 모자라는 나한테 든든하고 똑똑한 오빠가 생겼으니 나중에 엄마 아빠가 돌아가셔도 날 돌봐줄 보호자가 있으니 오히려 잘 된 거 아니야? 그래, 마리의 보호자. 이 말에 진택은 서서히 마음을 움직일 듯합니다. 현재 새로 등장한 인물 상구는 공진단의 생부로 짐작하고 있는데요. 애교의 회상씬에서 상구는 다른 여자랑 결혼해 필리핀으로 간 인물입니다. 그러나 상구가 자신의 수첩에 아직 애교 사진을 넣고 다니는 걸 보면 사실은 다른 여자랑 결혼하지 않고 피치 못할 사정으로 필리핀으로 갔다가 애교에 대한 미련이 남아 다시 온 게 아닌가 짐작됩니다. 그런데 상구가 필리핀으로 갈 수밖에 없었던 피치 못할 사정이 다음 주에 좀 더 자세히 나올 듯한데요. 아마 사기를 쳐서 도망갔거나 아님 상구 집안의 반대가 아니었을까 싶네요. 아무튼 이 상구의 인상이 좋아 보이진 않아서 아마 공진단이 자신의 아들이라는 걸 알고 애교와 한 팀이 돼 APP그룹을 삼키려는 계략을 짜다가 후에 발각돼 공진단 홍애교와 함께 나락으로 가는 전개로 이어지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백미자 또한 지영을 통해 필승의 친모가 수연이라는 걸 알게 되는데요.
수연이라기보다 APP그룹의 안주인이라는 걸 듣게 되죠. 그래서 지금까지 그렇게 반대하던 노선을 갈등하게 됩니다. 지영이 싫어하는데도 돈 때문에 억지로 공진단에게 깨물었지만 이번 5억 건만 아니면 필승에게 보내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후에 그 스폰남의 고백으로 공진단의 실체가 발각되고 지영이 기억이 돌아온다면 아마 백미자는 딸에게 손절당할 겁니다. 당연히 그렇게 해야죠. 다음 회 냉정했던 진택이 어떤 변화를 보일지, 수연과의 관계는 어떻게 전개될지, 해고 위기의 필승은 어떻게 구제될지 그들의 이야기가 궁금해 주말 저녁이 기다려집니다. 지금까지 35화 예상 스토리였는데요. 재미있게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